그것을 알려드림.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OMR 카드에 칠하지 말라는 부분을 칠하면 어떻게 될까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누구나 학교에서 OMR 카드를 받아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저는 다 찍고 자는 편이었는데 그때마다 OMR 카드에 검은색 부분, 칠하지 마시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을 건들면 혹시 안점 처리나 오류가 나서 뭐 점수가 더 나온다던가 한 번쯤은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OMR 카드에 칠하지 말라는 부분을 칠해봤습니다. 우선 제가 칠한다고 해도 어디서 채점해 줄 데가 없으니까 OMR 카드 채점 프로그램을 제작하신 분에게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이렇게 바로 <laughs> 반갑습니다.
예. 예. 이리 오시면 됩니다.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OMR 카드하고 어떤 관계가 있으신지.
네. 저는 그 카이스트에서 박사학위를 받은 다음에 이제 바로 사교육업계로 바로 뛰어들었어요. 그러니까 학원들에서도 OMR 채점을 사용할 수 있게끔 이 시스템을 아예 제가 개발을 했습니다.
아,
에듀허브라는 그런 회사를 만들어서 지금 전국의 많은 학원들이 이런 OMR 용지로 학생들 채점을 하고 오답도 뽑아주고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우선 이분으로 말씀드리면 OMR 카드 프로그램을 만드신 분이고 학원가에서 OMR 카드를 도입하신 분으로 그래도 좀 신용할 수 있는 분이었어요. 바로 한번 여쭤봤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 OMR 용지를 보시게 되면은 이 가장자리에 검은색으로 이렇게 큰 굵은 줄들이 있어요. 요걸 이제 타이밍 마크라고 하는데요.
예,
가장자리나 이런 데다가 이제 낙서를 하게 되면은 용지를 스캔한 다음에 이 기계가 좀 틀어진 방향으로 인식을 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방식으로 위치를 달리 인식을 해서 채점을 하기 때문에 오류가 발생하게 돼요.
예.
우리가 궁금했던 그 검은색 부분, 컴퓨터 프로그램이 그 선으로 채점하는 거라서 건드리면 오류가 난다고 해요. 그래도 한번 낙서해봤습니다.
이렇게 하고.
실제로 이 그림 그리는 분들이 계세요.
아,
이거 네모를 보면은 이걸 그리고 싶은가 보더라고요.
예. 이렇게. <laughs> 창의력에 초점을 좀 두고.
이렇게 이상하게 낙서신 용지를 다시 채점을 해보겠어요.
이게, <laughs> 예, 예, 예.
큰 복사기인데요. 그냥 일반 그냥 학원에서 사용하는 작은 복사기도 상관이 없어요. 스캔만 되면 되는 거기 때문에요.
음,
그래서 이렇게 올려놓고요.
예.
네, OMR 용지를 올려놓고 이제 그림 파일로 스캔해서 보내는 거예요. 채점 에러 또 마찬가지로 버튼을 누르면 이상한 에러가 뜬 거예요. 시험 번호를 얻는데 실패하거나 등록된 시험이 아닙니다.
어,
이렇게 뜨는데 이 시험지가 뭐냐면은 바로 아까 여기다 낙서했던 <laughs> 예, 요 파일이죠.
아, 아, <laughs>
그러니까 이 부분에다가 낙서를 했기 때문에 용지를 제대로 인식을 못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는 하지 마세요.
음, 아, 예.
여기다 낙서는. 예.
자, 이렇게 궁금증이 해결되었는데 여기서 끝내기가 아쉬워서 누구나 한 번쯤 학창시절에 생각해봤던 OMR 카드 꼼수가 먹힐까? 뭐 예를 들면 2번, 3번이 헷갈리면 둘 다 선택이 되게끔 정 가운데에 칠한다던가 동그라미를 크게 해서 옆에 것까지 정답으로 인식되게 한다거나 시도하면 선생님한테 혼나서 못해봤던 것들 제가 한번 시도해봤어요.
저는 이것도 궁금했거든요.
예.
자, 2, 3번이잖아요.
네, 예.
이게 어차피 기계란 말이에요.
네, 예.
이렇게 하면,
예, 한번 해보죠.
이렇게 해서 마치 2번인 듯 3번인 듯 2번 아닌 너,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서 2, 3번 둘 다 정답으로
네, 예. 네, 예. 네, 예. 예, 예. 예, 저도 궁금합니다, 이거. 저도 궁금합니다.
아, 근데 이거 만약에 뚫리면
예?
저희 교육청에서 잡아가는 거 아닌가?
<laughs> 아니다.
<laughs>
복사기 있잖아요. 복사기에 달려있는 스캐너로 요걸 그냥 스캔해서 그냥 그림 파일, JPG 파일로 스캔을 해서 프로그램상에서 읽어서 채점을 하면 끝나는 거예요.
예. 예. 아. 네. 수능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는
수능 같은 경우는 거의 한 60만 명 이상이 보는 시험이기 때문에요.
예.
이런 기계가 엄청 많아야 돼요.
이런 기계로 하는 겁니다.
고속 스캐너가 있어요.
예.
고속 스캐너를 여러 대를 해가지고 동시에 막 돌려야 돼요. 굉장히 큰 작업이죠.
놀랍게도 수능 OMR 카드조차도 스캐너를 통해 컴퓨터로 이미지 파일화 한 다음 컴퓨터 프로그램이 채점하는 방식이었어요.
이 채점이라 버튼을 누르면 이제 채점이 끝나요. 14점 맞았습니다. 14점 맞아요.
14점.
예, 지금 보면은 이게 노란색으로 뜬 것들이 문제가 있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요 파일, 지금 마킹하신 거에 문제가 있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요 파일에 노란색으로 이런 식으로 뜨게 되고요.
예. 아.
그럼 이 JinYongJin 학생이 마킹한 그 내역을 보면은, 그러니까 1번 같은 경우 지금 3번에 작게 점을 찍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요건 인식이 된 거예요.
오, 그렇게 조그맣게 칠한 건 인식이 됐고.
예. 근데 이제 2번도 작고 3번도 작고 4번도 작고 5번도 다 작은데요. 지금 2번에 찍은 이 점은 인식을 못한 거예요.
예.
그리고 지금 11번도 문제가 있는데요. 요런 다른 것들은 다 막 인식이 된 거예요.
예.
요런 까만색들은 다 인식이 됐고, 지금 인식이 안 된 게 11번서부터 15번, 아, 11번서부터 14번이죠.
아. 예. 예.
11번부터 14번까지는 빈 공간으로 뜨죠.
<laughs> 예.
그러니까 2번하고 3번 중간에 마킹을 했기 때문에 어디에도 마킹을 안 했다 이거예요.
예.
예, 그리고 나머지들은 다 되고, 21번은 마킹을 안 했으니까요.
아.
21번, 22번은 마킹 안 되겠죠.
아. 이렇게 쭉 긋는 것도 되긴 하네요.
예, 다 됩니다.
이게 어떤 짓을 해도 정답을 여러 개 찍은 걸로 인식해서 틀리거나 한 개도 안 찍은 걸로 인식해서 틀리거나 꼼수가 없어요. 정확히 답이라고 한 곳에다가 가운데 숫자를 칠해야 합니다. 제가 발견해 보려고 했는데 절대 안 돼요.
이거 뭐 꼼세비가, 아니 그러니까 아주 철저한 시스템이어서 그 뭐 얍 얍실한 그런 방법 같은 게 뚫을 방법은 절대 없는 거죠.
예, 예. 그런 방법은 제가 볼 때는 없을 것 같아요.
어, 예.
예. 불가능해요. 제가 볼 때는. 예. 만약에 마킹을 다 해버리면요, 마킹이 다 돼 있다고 또 에러가 뜨기 때문에요. 그리고 정답은 한 개인데 마킹을 5개를 해버리면 자기가 받아야 될 점수보다 더 좋은 점수가 나오는 일은 없죠.
아, 예.
예.
그런 방법은 없다.
예.
오늘의 결론, OMR 카드 건들지 말라고 하는 부분을 건들면 빵점이 나온다. 오류가 떠서 선생님한테 혼난다. 또 마킹을 어떻게 해도 자기 점수보다 잘 나오지는 않는다. 찍어서 운 좋게 맞추지 않는 이상 OMR 카드로 뭔가 점수 상승을 노려보려고 했는데 그건 불가능했습니다. 결국 공부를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 같아요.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알아보긴 그렇고 시간 쓰고 싶지 않은 궁금증을 댓글이나 밑에 주소로 적어주시면 그 궁금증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